핑계대지 마라. 어떤 수단이든 사용하라. 창의적이 되어라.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. 미스터 비스트는 본명으로는 지미 도널드슨이며 유튜브 구독자 이억 이천 명을 보유한 사람입니다. 그의 조언이자 명언, 어떤 일이든 상관없어. 내가 그 일을 해내겠어. 인생은 짧아. 평생 기억할 만한 미친 짓을 해봐. 세계를 변화시키려면 큰 일을 해야지. 그냥 존재로만으로는 안 돼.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쫓아가야 한다. 부정적인 마음으로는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없다. 당신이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일에 도전해보라. 성공이 행복의 열쇠가 아니다. 행복이 성공의 열쇠다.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한다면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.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과 그에 대해 두 번 생각하지 않는 것을 성공할 사람이다. 그의 독특한 실험과 엄청난 기부와 특출한 아이디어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지미 도널드슨이다.